자, 오늘 농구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본질적인 훈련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둥! 복압입니다. 복압이 뭐냐? 복강 내압의 줄임말이에요. 우리 흔히 말해서 어른들이 배심이라고 하잖아요. 그 배에 힘을 넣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 브레이싱 호흡을 잘못하고 계세요. 막 산 정상 가면 자, 호흡 크게 가슴으로 흉곽으로 호흡하고 계신데 복압은 코로 넣었을 때 배가 부풀어 오를 수 있도록 보실게요. 배가 부풀어 오를 수 있도록. 그러면 우리 옆구리 그리고 우리 후면 호흡으로 가득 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득 넣고 잠그는 거예요. 흔히 말해서 이 느낌을 잘 모르겠다 하면 우리 역도 선수들 아시죠? 읍! 읍도 상관없어. 읍! 스타일대로 그대로 몸 부딪혔을 때 읍! 앗! 잇! 다 상관없어요. 힘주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코어 그대로 브레이싱이 되면서 몸에 압력이 올라가요. 그럼 우리 농구할 때 막 밀리는 사람들, 야 몸에 힘 줘! 힘을 어디 줘야 되지? 모르잖아요? 복압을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지면에 그대로 발을 심는 느낌이 살짝 나요. 밀리더라도 이렇게 밀리지 않고 이렇게 밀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밀려요. 이렇게. 자, 복압 넣는 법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자, 지면에 발바닥 가까이 대고 그대로 붙인 상태에서 손을 갖다 댑니다. 바로 코로 들어 마시면서 배에 힘이 부풀어 올라오는지 확인. 우리 신생아들 인큐베이터 보면은 신생아들도 호흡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더 캐틀벨로 그대로 올려볼게요. 자, 밀어내 볼게요. 제가 이걸로. 이 정도예요. 제 복압이. 복압만으로 상대를 제압한다 이거죠. 그러면 실제로 제가 몸싸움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믿으시겠죠? 오늘 제 몸싸움 훈련을 도와줄 에밀리, 상당히 미모의 여성이에요. 친절하고 예쁘고 그런 여성분이 도와주실 거예요. 한번 지켜보시죠. 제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자, 오세요. 오세요. 자, 오늘 몸통 박치기를 도와주실 우리 에밀리 선생님이세요. 굉장히 고급 인력이죠. 상당히 미인이시죠?
안녕하세요. 민 에밀리입니다.
아, 우리 또 비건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제가 구독자 올라갈 수 있도록, 저 빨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래 링크 넣어드렸어요.
저 이제 100명까지 7명 나왔거든요. 열심히 구독해주세요.
오케이. 100명 이벤트 하나요?
당연하죠.
오케이. 자, 우리 에밀리가 저를 있는 힘껏 밀어볼 거예요. 복압을 안 줬을 때 제가 어떻게 밀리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밀리.
Let's go!
네.
Let's go.
아, 사심 채우기. 아, 사심 채우기 실패했고요. 다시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진짜 그러지 마요.
네.
와, 진짜, 아 진짜 오버 아니었어요.
아, 이거 오버하지 마.
힘 풀면 이렇게 돼요.
오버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까?
<laughs> 절대 절대. 진짜 진짜 아팠어요. 근데 똑같은데 저 몸무게 똑같죠? 지금 키 더 안 컸죠? 180. <laughs> 너무 웃는다. 자, 그대로 복압 줄 거예요. 자, 해볼게요. 밀어보세요. 마음껏.
갑니다.
네.
Let's go! 와!
어때?
아, 잠깐, 나 머리 아픈데? <laughs>
<laughs> 어머, 저는 달라진 거 없어요. 제 방금 브레이싱 보셨죠?
머리가 띵해.
진료비 청구하세요. 아, 자, 오늘 끝났고요. 에밀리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아, 나 이런 거.
평상시 의띠 어떻게 해요?
좋은 동료입니다.
아, 오케이. 자, 에밀리. 근데 복압 잘 잡고 점프 잘하는 남자 어때요?